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제가 비트코인 백서 이야기를 꽤 여러 번 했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생성 원리, 그리고 블록체인의 개념, 의미, 정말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런데 최근 멤버십 회원분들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리고 구독자분도 저에게 영상을 보내줬습니다. 그 영상이 어떤 영상이라고는 제가 말씀드리기 좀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도 꽤 궁금해 하시는 매월 10억 개씩 뿌리는 XRP 물량, 요것 때문에 가격이 오르지 않고 있다라는 식의 영상 같아요. 제가 꽤 오래전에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고 그분은 비트코인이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잘 모르시나? 되게 똑똑해 보이고 유명한 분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이야기는 더 이상 하지 않고, 어쨌든 그분 나름대로의 신념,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뭐 그분의 생각까지 바꿀 이유는 없으니까, 어쨌든 암호화폐가 뭔가요? 블록체인이 뭔가요? 비트코인의 가장 큰 원리가 10분 동안 거래가 되고 있는 비트코인 거래 내역을 그 블럭 안에 담죠. 그리고 그 블럭을 만든 채굴장, 채굴자에게 보상으로 주어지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비트코인은 지금도 뿌려지고 있죠. 10분에 하나씩이니까. 그런데 정확치는 않아요. 3분에 하나씩 블럭이 생성이 될 때도 있고 어쩔 땐 50분에 하나 블럭이 생성될 때가 있습니다. 정확치가 않아요. 64자열에 암호화된 해시값을 푸는 게 뭐 보통 일은 아니니까 어쨌든 물량이 계속 풀리고 있습니다. 이건 비단 비트코인 뿐입니까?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데이터를 담는, 거래 내역을 담는 블럭 생성을 해서 보상으로 이더리움이 지금도 계속 생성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은 뿌려지는 게 아닙니까? 이더리움은 뿌려지는 게 아닙니까? 이더리움 기반하의 모든 알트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코인이 새롭게 생성이 될까요? 그냥 오늘 지은 밥으로 평생을 먹어야 되나요? 그러면 수요는 어떻게 되고 공급은 어떻게 되나요? 그런데 공급이 정해져 있죠. XRP는 1000억 개, 비트코인은 2100만 개. 근데 아직 그게 다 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뿌려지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뿌려진다고 표현을 하지 않고 생성이 된다고 하죠. 이게 어감의 차이고 생각하기 나름이죠. 다 만들어진 걸 뿌리느냐, 이건 XRP죠. 아니면 10분에 하나씩 그게 유통이 되냐. 시장에 뿌려지는 형태만 다를 뿐이지 아직도 비트코인은 지금도 10분에 하나씩 블럭 생성을 해서 3.125개의 비트코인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반감기를 거치지 않은 그 전 단계에서는 블럭 생성에 대한 보상이 50개가 주어졌어요. 50개가. 지금은 3.125개지만, 그래서 멤버십 회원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유튜브에 땡땡땡 대표가 리플 가격이 오르지 않는 이유를 매달 100억에서 200억 가까이 리플사가 시장에 뿌려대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 물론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그 영상은 언제 먹히는 영상이었냐면 초기 시장일 때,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절일 때, 비트코인이 세상에 그렇게 많이 알려지기 전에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때는 분명히 먹혔을 거예요. 그 누구도 비트코인을 그냥 투기, 도박이라고 생각을 했지 블록체인이 세상을 바꿀 거라는 상상도 하지 못했고 디지털 안에서 자유를 줄 수 있는 프로토콜이라는 생각을 아예 그 누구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돈 버는 도구, 도박 이렇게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겠죠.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알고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리플사가 매월 뿌리는 10억 개의 XRP에 대해서 아주 잘 이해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그래서 하루에 몇 개가 생성이 됩니까? 10분의 3.125개가 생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1시간 동안 6개의 블록이 생성이 되면 비트코인은 18.75개 생성이 되죠. 그리고 하루는 24시간, 그러면 하루에 450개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450개를 곱하기 30을 하게 되면 한 달에 13,500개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원화로 계산을 하게 되면 1억으로 계산을 해서 한 달이면 무려 1조 3,500억이 되겠죠. 자, 비트코인은 그러면 뿌려지는 게 아닙니까? 비트코인 개수는 계속 늘어나는 게 아닙니까? 리플사는 만들어진 걸 매월 뿌린다. 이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때그때 블럭 형성에 대한 보상이 뿌려지는 게 좋을까요? 물론 비트코인은 채굴장에서 가져가죠. 그리고 그 채굴장에서 먹고 살려면, 회사 유지를 하려면, 전기료를 내려면 그들이 보상으로 받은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팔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뿌려지는 게 아니라 생성이 되는 겁니까? 그리고 뭐 XRP는 뭐 뿌려지는 겁니까? 생성이 되는 게 아니고 어떤 코인이든 블럭 형성에 대한 보상으로 그 코인이 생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생성된 코인은 또 시장에 유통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시장 가격이 정해지지만, 제가 최근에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가격은 그냥 비트코인 흑봉이다. 특정 코인이 갖고 있는 뭐 호재, 악재 별로 상관없어요. 그냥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상승하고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하락한다. 그런데 이제 합리적인 스타트를 하려고 한다. 정당성을 가지고 시작하려고 한다. 진짜 합법적으로 일을 하려고 한다. 그게 SEC와 리플과의 소송이다. 그리고 최근 이런 알고리즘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뜨는 이유는 그거예요. 리플 XRP에 대한 신념을 깨트리려는 그 누군가의 노력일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의 생각 자체가 지금 계속 깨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검색할 때 리플이나 XRP에 관한 긍정적인 데이터를 검색을 많이 했다면, 너무 가격이 오르지 않고 심지어 다른 코인들은 상승을 하는데 XRP만 가격 상승을 하지 않기 때문에 대중들의 심리가 부정적으로 점점 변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최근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죠. 아, 진짜 이제 XRP가 상승할 때가 됐구나. 우물쭈물 하는 사람, 우유부단하는 사람, 뭔가 잘 모르는 사람, 왠지 긍정적인 데이터는 다 잊어버리고 부정적인 데이터만 계속 보려고 하는 대중, 그들의 심리, 이때를 잘 버텨야 됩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렇게 수많은 XRP에 관한 긍정적인 데이터를 뽑았어요. 그런데 그 기사들은 다 잊어버리고, 아니 그렇게 기술적 프로토콜이 약한 애를 왜 미 증시에서 IPO까지 하려고 할까요? 왜 뉴욕 증시의 상장이 언급되고 있을까요? 뉴욕 증시 상장이 쉬운 일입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리고 왜 전 세계적 경제 포럼을 하게 되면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초대가 돼서 연설을 할까요? 왜 영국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 그리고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미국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이런 건 왜 다 잊어버리나요? XRP 리플, UBRI, 전 세계 유수의 대학들에서 왜 리플을 배우고 리플은 그들에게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왜 어린 분들, 석학들에게 XRP 프로토콜을 배우게 할까요? 왜 그들의 아이디어를 가져오려 할까요? 이런 데이터들, 이런 기사들. 전 세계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CBDC 개발 때문에 난리예요. 근데 지금 CBDC 하면 어떤 회사입니까? 제가 리플 XRP를 제2의 구글로도 표현을 한 이유가 그거예요. 지금 구글 보세요. 굉장히 커졌죠. 그런데 그들 또한 시작이 컸을까요? 제 생각에는 몇몇 되지 않은 석학들이 모여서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커진 게 구글입니다. 애플도 마찬가지죠. 뉴럴링크, 테슬라, 일론 머스크는 안 그랬나요? 일론 머스크가 사무실을 얻을까, 자는 집을 얻을까 고민을 했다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한 게 사무실. 그리고 그는 사무실에서 일을 했고 거기서 잠까지 잤죠. 그런데 지금 리플사가 일론 머스크가 사업을 시작을 했을 때 그 단계가 아니라고요. 굉장히 커져 있어요. 영향력도 크고 세계 경제 포럼에서 왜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부를까요? 왜 스위프트, IMF, 월드뱅크, 국제결제은행 이런 데서 리플의 가치를 인정할까요? 정말 구구절절히 제가 여러분들께 잔소리처럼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게 그거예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 백서. 한번 읽어보셔라. 한번 영상 봐봐라. 지금도 비트코인은 계속 생성이 되고 있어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은 그때 지급이 되고 XRP는 다 만들어진 걸 매월 뿌린다. 만들어진 걸 뿌린다. 지금 만들어진다. 그런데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전 세계 사람들이 디지털 화폐를 원하고 있어요. 원한다기보다는 사람들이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처럼 10분에 하나씩 생성이 되는 게 합리적일까요? 아니면 충분히 가지고 있다가 통화량을 조절할 수 있는 XRP가 합리적입니까? 제가 비트코인을 가지고 XRP가 나오기 전에 시험 테스트를 해봤던 코인이다.
베타 테스트 코인이다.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제가 암호화폐를 공부하고 블록체인을 공부하고 트레이드하고 차트 보고 거의 6년이 지났지만 제가 6년 전에도 베타 테스트 코인을 생각했을까요? 아니에요. 그거는 명제가 없듯이 진리가 없듯이 사람의 생각은 계속 바뀝니다. 왜? 시장의 형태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6년 정도, 7년 정도 암호화폐 데이터를 보고 가장 기본적인 비트코인 백서를 이해하고 블록체인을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렇겠구나. 충분히 XRP를 유통하기 위한 전제 조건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세상에 그 누군가는 노출시켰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직도 리플이 매월 뿌려대는 그들의 물량 때문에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가장 기본적인 걸 알고 계세요. 가장 기본적인 걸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니, 왜 XRP는 뿌려지는 거고 비트코인은 생성이 되는 거란 착각을 하세요? 그러면 지금 업비트나 빗썸, 바이낸스에 있는 코인들 전체가 뿌려지는 거죠. 만들어진 걸 뿌리느냐, 그때그때 뿌리느냐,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그런데 인류가 받아들이기에는 XRP가 가장 최적화된 조건이라는 거예요. 조건. 프로그램, 시스템, 프로토콜은 따로 돌면서 수요에 맞는 공급을 한다. 통화량이 조절이 된다. 인플레이션율을 맞출 수 있다. 그런데 달러와 같이 명목화폐와 같이 계속해서 마구잡이로 뿌려대는 게 아니다. 개수가 제한되어 있다. 그런데 점점 사람들은 XRP를 알고 XRP로 거래하길 원한다. 지금 뿌려진 게 예를 들어서 500억 개라고 칩시다. 매월 뿌려지지만 500억 개의 XRP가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을 한다면 도대체 한 사람이 몇 개를 가져갑니까? 80억 인구를 예상한다면 6개 정도 갖고 있는 거죠. 그게 여러분들 생각에 맞다고 생각을 하세요? 6개를 보유해야 되는데 지금 리플은 700원이니까 한 사람이 갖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지금 리플 가격이 700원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제가 해외 채널의 영상을 보게 되면 어떤 데이터가 많이 뜨냐? 리플의 지금 합리적인 가격. 이 말은 곧 어떤 걸 의미하냐? 지금 ODL을 통해서 사용이 되고 있는 리플 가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낮아도 너무 낮게 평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저평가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지금 무언가 헷갈리고 있어요. 신념이 깨지고 있죠. 근데 그 신념을 갖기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잔소리처럼 그런 이야기 몇 번 한 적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비트티비 영상 보면 나는 할 일 다 했어. 굳이 복잡한 걸 몰라도 돼. 이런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이 약해지고 불안해지고 왠지 상대적 박탈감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을 침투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게 제 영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지식이죠. 단 한 번이라도 비트코인이 어떻게 생성이 되는가, 하루에 몇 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지금도 생성이 되는가를 알고 계셨다면 왜 XRP는 뿌려지는 거고 비트코인은 생성이 되는 거란 착각을 할까요? 한 달이면 비트코인이 지금 3.125개, 불과 몇 달 전에는 6.25개를 줬죠. 그러면 3.125개가 아니라 6.25개를 줬을 때 1억의 가치로 비트코인이 지금 매월 어느 정도 유통이 되고 있습니까? 원화 기준 2조 7천억이 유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3.125개로 유통이 되기 때문에 1조 3,500억 정도의 가치로 매월 뿌려지고 있습니다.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제가 비트코인을 뿌려지는 걸로 표현을 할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덜 억울할 것 같으니까. 왜 XRP는 뿌려지고 비트코인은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XRP도 뿌려지고 비트코인도 뿌려지고 이더리움도 뿌려지고, 뿌려지는 건 똑같은데 합리적으로 뿌려지냐 아니면 비합리적으로 뿌려지냐, 그 누군가의 통제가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냐의 차이겠죠. 왜 XRP를 수정 보완이 가능하다, 중앙 집중화돼 있다. 그래서 XRP를 중앙은행에서, 국가에서, 기관에서 좋아한다니까요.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데이터의 유변조가 되지 않는다지만 가장 큰 단점, 리스크가 데이터를 수정 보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정말 수백 번 이야기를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냥 영상 보면 땡이야. 오늘도 영상 봤어. 비트TV가 던지지 마라 했어. 비트TV가 던지라 할 때 그때 던질 거야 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격이 오르잖아. 지루해져. 불안해져. 상대적 박탈감을 느껴. 그 시기가 딱 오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기사에 계속 흔들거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의 부는 누가 가져간다? 암호화폐를 소유한 자가 미래의 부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를 정확히 이해하는 사람이 미래의 부를 가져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어쨌든 제 생각에는 2024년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전 세계 최초로 미국이 인정하는 암호화폐가 출현을 한다, 하지 않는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 그 전 세계 최초의 코인이 결국 XRP가 될 거고, 전 세계 최초로 암호화폐 회사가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되는 이벤트, 그게 전체 암호화폐 상승을 이끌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항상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